내란 변호사의 황당한 질문을 카리스마로 압살시켜버리는 홍장원.
내곡동에서 국회까지 시간이 보통 얼마나 걸리나요?
그 네이버 길찾기로 한번 찍어보세요. 예.
알겠습니다.
근데 참고로 국정원 차량은 버스 전용 차선을 탈 수 있습니다.
알고 있습니다. 예. 지금
그거 알고 있으면 자꾸 물어보세요.
아니 그래도 시간이 그렇게 봤을 때 시간이
<laughs> 이제 거의 다 끝났으니까요.
저기
얼마나
예.
재판장님이 간단하게 중요한 것만
걸리는지는 여쭤볼
<laughs> 알겠습니다.
물어보라고 그러셨지 않습니까?
예. 거의 다 끝났으니까 조금 참고, 예. 계속하시죠. 예.
그러면 증인은 어쨌든 국회로까지 이동하는 시간도 있고 뭐 증인의 진술에 따르면 11시 반이지만 지금은 최소한 뭐 20분에서 30분은 아무리 빨라도 그렇게는 걸릴 것 같고, 그렇다면 지금 증인이 11시 8분경 신성범 정보위원장의 전화를 받은 다음에 이 메모를 썼다고 하기에는 메모 분량도 그렇고 지금 5장 중에 뭐 지금 증인이 말씀하시는 거는 4장만 그 당시에 쓴 것 같다라고 하시지만 그 이전에 쓰신 거 아닙니까?
아예 저거 쓰는데 얼마 안 걸려요. 머릿속에 있는 걸 그냥 딱딱딱 문자로 쓴 거기 때문에 뭐 생각해서 작문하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 있던 부분을 메모하는 거지 않습니까? 뭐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려요.
증인 뭐 어쨌든 그러면 이동하는 차량 안에서 이 메모 쓰셨다는 말씀이시죠?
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.
예.